뜨거운 열기로 가득 찬 도심. 그 열기는 도로의 아스팔트마저 녹여버릴 듯 이글거립니다. 차량들도 이 더위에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더위 먹은 차들이 곳곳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과열된 엔진에 물을 끼얹고 부채로 붙여보기도 하지만 별 소용이 없습니다. 냉방이 된 좌석버스도 불볕더위를 이기지는 못합니다. 중복인 오늘 서울은 하루 내내 찜통더위로 몸살을 앓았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이 오후 네 시 반, 기상청의 온도계는 섭씨 삼십팔 점 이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서울이 이처럼 사상 최고의 무더위를 기록하자 어린이와 어른 할 것 없이 모두들 더위를 피해 나섰습니다. 아이스링크는 발 디딜 틈이 없을 만큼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들도 더위를 피해 이곳에 왔습니다.
내 나이가 지금 여든네 살인데 오늘같이 기가 막히게 이렇게 귀가 턱턱 막히도록 더운 적은 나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